식기세척기 가격대별 성능 차이 많을까? 3종 비교. 쿠쿠 마시멜로 식기세척기 3인용은 사용자의 기대를 훌륭히 충족시키는 제품입니다. 9인용 이하의 용량으로 소형 가구나 1인 가구에 적합하며 무설치로 손쉽게 사용할 수 있어 이동이 편리합니다. 특히 건조 기능이 탁월해 세척 후에도 깔끔한 상태로 음식을 담을 수 있습니다. 소음도 적어 주방에서 사용하기 좋고 세척력이 뛰어나 기름진 식기도 문제없이 처리합니다. 간편한 조작과 효율적인 디자인으로 많은 사용자들로부터 긍정적인 반응을 얻고 있습니다. 바쁜 일상 속에서 유용한 동반자가 될 것입니다. 미닉스 미니 식기세척기 프로 3인용은 작고 아담한 크기로 공간이 제한된 주방에서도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3인 이하의 용량으로 적당하며 살균과 건조 기능이 탁월해 위생적인 식기를 제공합니다. 특히 자동 문열림 기능 덕분에 세척 후 자연스럽게 건조가 가능해 편리합니다. 화이트 색상과 투명창 디자인은 깔끔함을 더해주며 사용 중 소음도 거의 없어 주방에서의 스트레스를 줄여줍니다. 전체적으로 이 제품은 바쁜 일상 속에서 식기 세척의 번거로움을 덜어주는 훌륭한 선택입니다. 쿠쿠 UV케어 고온살균 프리미엄 식기세척기는 6인 가족에게 적합한 용량으로 살균과 건조 기능이 뛰어나 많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특히 자동 문열림 기능 덕분에 세척 후 자연스럽게 건조가 가능해 사용자의 편리함을 더합니다. 화이트 색상으로 깔끔한 디자인이 주방 인테리어와 잘 어울립니다. 수저통도 포함되어 있어 실용성까지 갖춘 제품입니다. 사용자들은 이 제품 덕분에 시간과 노력을 절약할 수 있다고 호평하며 매일 깨끗한 식기를 손쉽게 사용할 수 있게 되어 만족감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매우 추천할 만한 식기세척기입니다.